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한국은 살만한겨 시즌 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Two. 와, 신난다.
오늘 이렇게 한국의 가정집에 방문해 주셨는데요. 한국은 보시다시피 신발을 벗고 들어와 바닥에 앉아서 생활하는 좌식 문화가 특징입니다. 익숙할 수도 혹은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의 나라는 어떠한가요?
저희 키르기스탄 문화가 전반적으로 이제 한국 문화랑 비슷한 면이 되게 많아요.
네.
음,
그래서 이게 뭐 비슷한 면이 어떤 게 있냐라는 질문을 하시면 이제 좌식 생활이 비슷하다고 대답할 수 있어요. 저희도 이제 집에 들어갈 때 신발 벗고 들어가고, 어, 이제 들어가면 실내화를 신죠. 근데 한국은 실내화를 잘 안 쓰는, 안 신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온돌이 있다 보니까 안 쓰는데 저희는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저희 바닥이 일단 차가워요.
음,
온돌이 없기 때문에 <laughs> 차가워.
음.
그래서 신- 실내화를 쓰, 에, 신어요.
음, 우리도 언덜이 없고 그냥 칼펫이 같은 거 있으면은 그럼 그때는 그냥 양말 신고 걸어가 있는데 만약에 칼펫이 같은 거 없으면 근데 그때도 신발 뭐지?
네, 실내화를 실내화 <laughs>
뭐였더라? 실말을 실말을 신고 다녀. <laughs> 네, 유, 프랑스에서도 어때요?
어, 프랑스 같은 경우는 아마 사람마다 다르죠.
음,
어떤 사람 집에서 신고 들어가면 되고, 음, 네.
신발 신고 들어가.
어떤 사람이 절대 안 돼요.
음,
약간 무조건 그 신발 벗고, 그 다음에
제 집은 어때요?
들어가요. 음.
저는 친구들이랑 오- 그 같이 참여할 때 그냥 신발
음.
신고 들어가요.
신고 들어가도 돼요.
아,
오, <laughs> 귀찮아서 신.
너무 귀찮아서 그냥 나, 나, 나중에 다시 어차피 제가 청수
음. 아, 그 카펫 없어요? 카펫 없어요?
카페.
없어요.
아, 그럼 그럴만하네요.
음. 그럼 청소는 매, 매일 해요?
아니요?
<laughs> 잠깐만요.
아니, 정결 문제가 있네요. 정결 문제.
아니요? 친구 친구들 우리 집에 오면만
<laughs>
음.
아, 올 때만
하고 있어요.
아,
청소하는
올 때만.
친구들 올 때만.
거예요?
그래서 일 년에 한, 한 번?
<laughs>
약간 보니까 약간 우리도 모르게 숨겨있는 또 새로운 세계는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laughs> 아, 이거.
약간. <laughs> 한국어는 어때요?
홍콩 같은 경우는 보통 다 어, 신발을 벗고 들어오지만 아까 티에리 얘기 갑자기 생각났는데 우리 다 보통 다 아파트에 살거든요.
음.
그래서 집과 집 사이에 되게 가까워요.
음.
그래서 아마 초대하는 손님이 많이 오, 오시, 오면은 밖에 놓, 신발 놓을 자리가 없어서 그거는 아마 손님들이 신발 신고 들어와도 괜찮다고
음.
어, 어.
이렇게 하고,
음.
음.
왜냐면 다 신발을 다 밖에 있으면은 약간 방해가 되고 그럴 수도 있어.
<laughs>
그래서 아니면은 어 실내화 바꿀 수도 있는데 근데 실내화 부족하는 상황이 있거든요.
음,
음,
그때는 어쩔 수 없이 뭐 양말 신고 그다음에 실내에 거는 게 또 있어요.
음,
그 인터넷에서 그런 사진 있잖아요. 제 한국에서는 약간 문 옆에 그 신발 열 개 그 정도
음.
음,
어,
그런 거 있잖아요.
비슷해.
사람이 많으니까요.
아, 약간 파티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런, 네.
밝지 않은 느낌? 근데 우리는 또 만약에 이렇게 손님들이 오면은 그래 신발장 같은 거 있어요. 그러니까 바닥에 넣는 것보다는 약간 뭐 약간 장 같은 거에서 거기에다가 넣어서 그래서 많이 사람들이 많이 와도 뭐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에요.
음,
반드시 백 퍼센트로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 특히 겨울에는 어, 겨울에는 눈이 많이 와잖아요.
음, 음,
그리고 이게 흙도 많고 그거 이렇게 신발 신고 들어오면 진짜 난리가 났어요.
네. 여기 들어오면
<laughs> 이거는.
음.
저희 저희는 아스팔트 있긴 하지만은 진짜 많진 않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도로는 땅이에요, 그냥.
음, 음,
겨울이나 가을 때 이제 비가 오고도 눈이 내려오기 때문에 땅이 이제 흙이기 때문에
음.
음, 맞아요.
이 신발에 묻어요. 그래서 무조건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혹시 각 나라에서 그런 집에 들어오자마자 그런 장소 있나요? 그 신발 하는
아,
현관, 현관.
그 이런 데 있나요? 그,
아, 저, 저 집은 작아서 없어요.
아, <laughs> 네, 홍콩 그런 그런 것 같아요.
홍콩 집이요? 근데 한국에서는 되게 이렇게 유연한 게 있어요. 약간 그 들어갈 때는 그 바닥은 좀 낮게 했고 그 다음은 좀 위에 올라있는 거예요.
어, 그죠, 그죠, 그죠. 어, 어, 아, 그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땅 아니면 모든 게 더러운 게 이제 낮게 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올라가면 우리는 그런 게 아쉽지만 없어요.
그,
집을 새롭게 지으면 그런 거 만들고 싶어요.
음,
되게 너무 유연하고 편해요. 근데 없어요.
네.
<laughs> 땡.
<laughs>